만약에 이렇게 흔들어 줬을 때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흔들어 줬을 때는.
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프로 10에서 고프로 11로 바꾸고 느낀 점에 대한 후기 영상입니다. 작년에 고프로 10을 구매하면서 4년 만에 고프로로 돌아오게 되었는데, 10을 쓰면서 고프로 사용자 경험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을 하였고, 이번 11에 와서는 고프로 10을 쓰면서 그래도 조금은 아쉬웠던 분들이 개선이 된 것 같아서 1년 만에 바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사실 고프로 9에서 10으로 넘어왔을 때랑 같이 고프로 11과 고프로 10은 완벽하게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무게도 고프로 10이 153g, 고프로 11 154g으로 제 능력으로는 1g 차이까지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이 말은 고프로 9, 10, 11 3세대에 걸쳐서 액세서리들을 공유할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고프로는 다른 액션캠 회사들과는 달리 액션캠 본체뿐만이 아니라 고프로와 함께 사용했을 때 활용성이 배가 되는 액세서리 라인업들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액세서리더라도 1년 만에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폼 팩터가 바뀌어서 무용지물이 되어버리면 소비자는 구매하기 망설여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기기 자체의 성능은 올리더라도 하드웨어 폼 팩터 자체는 유지를 해줘서 액세서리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 부분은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액션캠에 뭐 매년마다 새로운 디자인이 요구되고 그런 것도 아니니까요. 당장 매년마다 폼 팩터 갈아엎어서 신제품 출시해서 단기적인 판매량을 노리기보다는 여러 제품들에서 공통된 액세서리들을 활용할 수 있게 해서 고프로 액세서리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여요. 저 같은 경우도 작년에 고프로 10 구매할 때 같이 구매했던 미디어 모듈을 그대로 쓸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관은 동일하지만 속 알맹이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난 고프로 10에서 GP2 프로세서를 탑재하면서 고프로 9에서 아쉬웠던 터치 조작성 개선만을 이뤄냈다면, 이번 고프로 11에서는 이미지 센서까지 같이 개선을 해서 촬영 결과물에서도 큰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전작보다 더 커진 이미지 센서는 2700만 화소의 해상도로 스틸컷 촬영이 가능해졌고, 5.3K 60프레임, 4K 120프레임 촬영은 동일하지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미지 센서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전작 대비 향상된 다이나믹 레인지, 개선된 노출 및 화이트 밸런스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고프로 11로 오면서 고프로 최초로 10비트 컬러 촬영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고화질 촬영의 기준이 고화소뿐만이 아니라 10비트 쪽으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셨는데, 고프로 10까지는 8비트 컬러를 지원해서 1600만 색의 수를 표현할 수 있었다면 고프로 11의 10비트 컬러는 10억 7천만 색의 수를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2비트 차이지만 약 64배 많은 색의 정보를 카메라에 담을 수 있게 되어서 더욱 풍성하고 정확한 색 재현력을 갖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하나만으로도 액션캠 구매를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고프로 10보다는 고프로 11을 선택해야 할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액션캠은 보통 화질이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광량이 충분하다는 전제하에 고프로 11 부족하지 않은 화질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이미지 센서를 채택함으로써 화질만 좋아진 게 아니라 8:7 화면의 비율로 촬영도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일반적인 가로 포맷의 영상뿐만이 아니라 최근 유튜브 쇼츠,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와 같이 세로 비율의 숏폼 콘텐츠들이 대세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다양한 비율의 콘텐츠들을 제작한다면 고프로 11이 새로 지원하게 된 8:7 비율은 상당히 유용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넓게 찍어놓고 원하는 포맷으로 크롭하면 되니까. 손떨방도 더 좋아졌습니다. 고프로 손떨방의 기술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퍼 스무스는 4.0에서 5.0으로 또 한 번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흔들림을 좀 더 세게 잡아준다. 사실 이 부분은 전작인 하이퍼 스무스 4.0 때도 그랬고 그 전인 하이퍼 스무스 3.0까지도 전자식 손떨방 EIS 부분에서는 고프로의 손떨방 기술은 타사와 비교 불가능할 정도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줘 왔죠. 이번 고프로 11에서는 단순히 손떨림 방지를 해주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카메라가 360도 회전할 때에도 수평을 유지해주는 수평 잠금 모드, 카메라가 자동으로 넓은 화각과 영상 안정화를 동시에 잡아주는 오토 부스트 기능들을 추가해서 더더욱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전작과 비교해서 수평 잠금 시에는 좌우로 흔들림이 거의 없어요.
뛰어도 사실 고프로 10과 고프로 11 모두 훌륭한 수평 보조 기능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걸 지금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흔들어 줬을 때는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흔들어 줬을 때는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다. 근데 11 쪽이 훨씬 더 수평 보조 기능을 잘 잡아주고 있을 겁니다. 어쨌든 제가 고프로를 오랜 시간 써보면서 느낀 점은 고프로의 전자식 손떨방은 진짜 찐이야. 발열이나 배터리 러닝타임에 대해서 고프로에 대해서 아쉬운 점을 얘기할 수는 있어도 이렇게 조그마한 액션캠 기기에서 이 정도로 손떨방을 잡아내줄 수 있고 이 정도로 화질을 챙겨줄 수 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고프로 10이든 고프로 11이든 둘 다 꽤 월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프로11은 5.3K 60프레임, 4K 120프레임, 2.7K 240프레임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실 해상도 스펙 자체는 고프로 10이랑 동일해요. 하지만 화각은 좀 더 넓어졌습니다. 고프로 11에서 새롭게 추가된 하이퍼 뷰는 전작 대비 훨씬 넓어진 광각을 제공하고 기존 화각 또한 미세하게 넓어졌습니다. 지난 고프로 10에서는 슈퍼 뷰라고 했었는데 이번엔 하이퍼 뷰? 다음은 그럼 울트라 뷰인가요?
고프로 11 쪽이 살짝 더 넓어요. 차이가 느껴지시려나? 고프로 10 쪽도 충분히 넓지만 고프로 11은 슈퍼 뷰에 더해서 하이퍼 뷰까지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택권이 늘어난 11 쪽이 훨씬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최고 화질 모드인 5.3K 수평 조절 기능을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촬영 시에는 훨씬 더 큰 차이를 체감할 수 있게 됩니다. 고프로 10까지는 5.3K 초고화질 모드에서 촬영을 할 때 센서 크롭 현상이 너무 심해서 초광각의 느낌을 주기 어려웠었는데 고프로 11의 경우에는 전작 대비 눈에 띌 만큼 화각이 넓어진 게 느껴져요. 액션캠 하면 역시 초광각이죠. 이미지 센서가 바뀌었다 보니까 저조도 촬영에서도 큰 발전이 있었습니다. 고프로 10의 경우에도 광량이 충분할 때에는 괜찮은 화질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었지만 빛이 부족한 저조도 환경에서는 하드웨어 한계상 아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번 고프로 11은 전작 대비 커진 센서로 인해서 수광량 자체가 늘어났기 때문에 전작 대비 야간 촬영 시 노이즈 및 화질의 선명도가 향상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풀 프레임 센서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센서 크기에 따른 한계점은 뚜렷해 보입니다. 아이폰과 같이 압도적인 소프트웨어 보정 성능으로 야간 화질 보정을 해주는 느낌도 아니기 때문에 고프로 시리즈로 저조도 환경에서 멋진 초고화질 결과물을 뽑아내기에는 역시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이번 고프로 11에 들어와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도 있습니다. 별의 궤적을 포착하는 스타 트레일, 야간에 움직이는 빛을 캐치해서 효과를 연출하는 라이트 페인팅, 야간에 움직이는 차량으로부터 연출되는 라이트 궤적을 촬영할 수 있는 차량 라이트 트레일 기능 등 전작 대비 나름대로 다양한 소프트웨어 촬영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런 것들 다 가능하다 정도이지 실제로 작품 사진을 위해서 이런 기능들을 자주 쓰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활용 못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요. 발열 문제는 해결되었을까요? 전작이었던 고프로 10의 경우 압도적인 손떨방과 동급 액션캠들 사이에서 최고 성능을 자랑함에도 불구하고 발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실사용자들 사이에서 많이 아쉽다라는 평가를 받았었죠. 성능은 충분하지만 4K 이상 해상도로 촬영 시 촬영 지속 시간이 너무 짧고 발열 때문에 촬영이 중단되었을 때 다시 촬영이 가능해질 때까지 기기 본체를 식히기 위해서 기다려야 하는 시간도 너무 길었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고프로 11은 기본 제공되는 엔듀로 배터리와 함께 전작 대비 약 30% 정도 더 길게 촬영이 가능해졌다고 스펙적으로는 말을 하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발열 내구성이 약 2배 정도는 좋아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짧게 짧게 끊어 촬영하는 경우가 많은 야외 브이로그 경우에도 촬영하다가 발열 때문에 중간에 끊어진 경험은 한 번도 없었고 타임랩스도 무리 없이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여전히 뜨거운 여름이나 히터가 틀어져 있는 실내에서는 장시간 촬영 시 과열로 인한 전원 오프 이슈는 여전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액션캠들 화질 성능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오면서부터 이 작은 폼 팩터에 성능을 우겨 넣다 보니까 고프로뿐만이 아니라 모든 액션캠 회사들이 발열과의 싸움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고프로 11의 발열 관리 좋아졌지만 완벽하게 해결되지는 않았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설정에 4K 60프레임 그리고 광각 설정입니다. 광각 설정. 고프로 10 자체도 원래 충분히 훌륭한 화질을 보여주지만 11이 확실히 좀 더 좋다는 느낌이 들어요.
총정리! 고프로 11은 전작인 고프로 10에 비해서 센서도 바뀌었고 10비트 컬러 지원, 다이내믹 레인지 향상, 개선된 야간 촬영, 새로운 소프트웨어 기능 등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모두 액션캠의 끝판왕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액션캠의 대명사답게 현존하는 액션캠 중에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작은 폼 팩터로 인한 발열 제어가 불안정하다는 점이나 풀 프레임 대비 작은 센서, 스마트폰 대비 부족한 소프트웨어 보정 능력으로 저조도 환경에서는 생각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못 얻으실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HINASU와 고프로 10과 고프로 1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고프로 10은 10인데 고프로 11은 11이 아니라 11로 말했네?